오늘은 꾸리 토리를 데리고 펫페어에 왔어요. 이천이십오 년도 처음 하는 펫페어, 두근두근하네요. 꾸리랑 토리는 이렇게 가방으로 이동했답니다. 서로 붙어서 바깥 구경 중이에요. 입구에서부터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꾸리는 두리번 두리번 사람 구경하기 바빠요. 사람들도 미어캣이 신기한지 보러 오시더라고요. 좀 더 안쪽을 둘러보러 가볼까요? 전시장에서 다른 미어캣 친구를 만났어요. 다른 미어캣을 보는 게 신기한가 봐요. 미어캣 친구 등에 만지면 물어요 라고 써있네요. 꾸리 토리는 물지 않는답니다. 꾸리 어르신이 요즘 입맛이 없어서 여러 간식 코너에서 테스트해보고 있는데 역시나 우리 어르신 입맛은 까다롭군요. 아, 내게 이걸 먹이겠다고? 어림없지 이런 표정이에요. 펫 전용 소파에도 앉아봤지만 가죽 냄새가 싫은지 별로 좋아하지 않더라고요.
아이 싫은가 봐요.
미어캣도 캣인지 캣타워는 맘에 들어하네요. 펫 유모차에도 들어가 봤는데요. 꾸리는 만족스러운지 들어가자마자 자리 잡고 앉았어요. 사달라는 눈빛은 애써 외면해봅니다.
너도 봐?
유튜브 잘 되면 사줄게 꾸리야. 이쁜 머리핀 한 토리도 들어가고 싶은가 봐요. 결국 토리도 들어가서 자리 잡았네요. 내가 더 열심히 벌게 꾸리토리야. 지금은 실컷 즐겨. 이쁜 머리핀을 팔길래 토리한테 해봤어요. 토리는 왠지 모르게 화나있지만 괜찮아요, 귀여우니까요. 하하, 아이 귀여워. 다른 머리핀도 이쁜 게 많더라고요. 이것저것 해보고 제일 이쁜 걸로 하나 샀답니다. 이렇게 꾸토 이름 새긴 앞치마도 샀어요. 귀엽죠? 집에 와서 꽃 단장한 토리한테 간식을 먹였답니다. 꾸리는 고단했는지 뻗었어요.